첫 번째 제품인 삼성 오디세이 G5는 대기업 브랜드지만 가성비가 꽤 괜찮은 27인치 QHD 모니터인데요. 현재 20만원 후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데 대기업 QHD 모니터가 이 가격대라는 것만으로도 메리트가 있는 제품입니다. 기본 스펙도 준수합니다. 주사율 165Hz, 반응 속도 GTG 기준 3ms라 엄청 빠른 수준은 아니지만 일반적인 게임용으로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입니다. 다만 VA 패널이 적용된 제품이라 IPS보다 반응 속도는 조금 느린 편입니다. 하지만 VA 패널은 IPS보다 명암비가 높고 빛 번짐이 적어서 RPG나 open world 게임을 즐길 때 더 몰입감 있는 화면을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제품이 가성비가 확실히 좋은 게 디스플레이 스펙뿐만 아니라 스탠드 스펙도 좋은데요. Tilt, pivot, swivel, elevation까지 지원해서 모니터 arm 없이도 다양한 각도로 조절 가능합니다. HDR10 기능이 별로 좋지 못하는 부정적인 평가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따져봤을 때 이 제품은 165Hz 주사율, QHD 해상도, 뛰어난 스탠드 기능까지 갖춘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두 번째 제품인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27GS60QC는 대기업 제품치고 상당히 가성비가 좋게 나온 모델인데요. 27인치 QHD 커브드 모니터가 20만원 후반대라니 확실히 가성비가 좋네요. 먼저 주사율부터 보자면 최대 180Hz를 지원하는데요. 고주사율 덕분에 화면이 훨씬 부드럽고 FPS나 MOBA 같은 반응 속도가 중요한 게임에서도 확실한 체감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응답 속도도 GTG 기준 1ms 수준이라 화면 잔상 없이 빠른 움직임을 표현하기 적합합니다. 물론 VA 패널이기 때문에 IPS 패널에 비하면 반응 속도가 약간 느린 편이지만 그래도 충분히 쓸만한 반응 속도이고 VA 패널이기 때문에 명암비가 굉장히 높아 어두운 부분을 잘 표현하는 제품입니다. 디자인도 신경 쓴 부분이 보입니다. 가벼운 곡률이 적용된 모니터이기 때문에 게임을 할 때 몰입감이 좋으며 초슬림 베젤 덕분에 공간을 덜 차지하고 디자인이 세련되었습니다. 스탠드 기능이 틸트밖에 없다는 점은 아쉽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따져봤을 때 이 모니터는 품질 좋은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으며 가성비 좋은 대기업 모니터이기 때문에 구매 메리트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제품인 LG 울트라기어 QHD 게이밍 모니터 32GP83B는 올라운더 성향이 강한 범용성 좋은 모니터입니다. 가격은 현재 50만원 후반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32인치의 큰 화면과 144Hz 주사율을 지원하는데요. 보통 대화면 모니터는 주사율이 낮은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32인치 대화면임에도 빠른 주사율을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에 나노 IPS 패널까지 탑재되어 있어 반응 속도가 빠르고 색 표현력도 뛰어납니다. 50만원 후반대라는 가격이 언뜻 보면 높아 보일 수 있지만 32인치 QHD 모니터에서 이 정도 고주사율과 품질 좋은 패널을 탑재한 제품은 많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탠드 기능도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높낮이 조절, tilt, pivot까지 지원해서 책상 위에서 원하는 각도로 조정하기 편리하고 모니터 arm을 활용한 거치도 가능합니다. 단점도 몇 가지 있는데요. 화면 크기가 크다 보니 FPS 위주의 게이머들에게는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HDR 성능이 기대만큼 뛰어나지 않다는 의견도 있어 HDR을 제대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아쉬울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제품인 크로스오버 QHD 27인치 모니터 279QA9는 진짜 가성비 끝판왕이라 불릴만한 제품입니다. 브랜드보다 무조건 가성비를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지인데요. 현재 20만원 초반대에서 구매할 수 있어 가격 대비 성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이 모니터의 가장 큰 강점은 Fast IPS 패널을 탑재했다는 점입니다. 일반 IPS 패널보다 반응 속도가 빠르고 주사율도 훨씬 높아서 최대 180Hz 주사율까지 지원됩니다. 덕분에 FPS나 MOBA 같은 반응 속도가 중요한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에게 최적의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색 표현력도 놀라운 수준입니다. 색역이 DCI-P3 104%를 지원하는데 sRGB 기준으로 환산하면 약 140% 수준이라 색감이 상당히 쨍하고 생생합니다. 게다가 밝기도 400니트까지 지원되어 디스플레이 스펙만 보면 이 가격대에서 부족할 게 거의 없습니다. 포트 구성도 준수하고 마감 처리도 괜찮은 편이라 전반적인 완성도도 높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스탠드 기능이 틸트밖에 지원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높낮이나 피벗 조절이 불가능하므로 활용도를 높이고 싶다면 저렴한 모니터 arm을 추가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최대 180Hz, 빠른 응답 속도, 넓은 색역까지 갖춘 압도적인 가성비 모델입니다. 예산은 적지만 성능은 포기할 수 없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제품인 주연테크 리오나인 27인치 QHD 게이밍 모니터는 QHD 해상도를 지원하는 모니터 중에서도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손꼽힙니다. 현재 20만원 초반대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서 QHD 해상도를 원하면서도 부담 없는 가격대를 찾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내구성이 좋다는 점인데요. 보통 이 가격대 QHD 모니터들은 원가 절감을 위해 패널 품질이 아쉬운 경우가 많은데 이 모델은 불량률이 낮아 안정적인 품질을 제공합니다. 덕분에 가성비뿐만 아니라 가심비까지 챙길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본 스펙도 꽤 괜찮습니다. 165Hz 주사율과 MPRT 기준 1ms 응답 속도를 지원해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게임에서도 부드럽고 끊김없는 플레이 경험을 제공합니다. 밝기는 300니트, sRGB 100% 색재현율을 지원해 색감 표현도 준수한 편이며 디자인 면에서도 꽤 깔끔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얇은 베젤 덕분에 화면 몰입도가 좋고 후면 디자인도 세련된 편이라 책상 위에 두었을 때 인테리어적으로도 괜찮습니다. 스탠드는 틸트 기능만 지원하지만 VESA hole도 지원되기 때문에 모니터 arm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단점을 꼽아보려고 했으나 가성비가 워낙 좋아서 큰 단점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품을 구매하고 싶으시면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